안녕하세요. 요즘 대파는 초록색 잎 부분이 긴 경우가 많죠? 대파의 초록잎 부분은 이렇게 활용해보세요. 대파 한 단 사는 날만 기다리게 될 거예요. 삼겹살 핏물을 닦아냅니다. 삼겹살은 구이용으로 준비하세요. 고운 소금 반 큰술 골고루 뿌려서 다른 재료 준비될 때까지 놓아둡니다. 파 초록색 잎 부분을 한쪽만 잘라서 펼쳐주세요. 양파는 영 점 칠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줍니다. 파, 삼겹살, 파, 삼겹살 순서로 올리고 마지막 삼겹살 위에 파를 한 번 더 올려 마무리합니다. 마지막 올리는 파는 파 안쪽 진액 나오는 부분이 삼겹살을 향하게 덮어주세요. 먹기 좋게 네 등분합니다. 냄비나 뚝배기에 양파 깔고 고기 올려주세요. 마늘 여섯 개, 월계수잎 세 장 올립니다. 쌍화탕 한 병 부어주세요. 쌍화탕 병에 물 가득 받고 쌍화탕과 같은 양의 물을 넣어줍니다. 그대로 뚜껑 닫고 센 불로 끓여주세요. 끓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십삼 분에서 십오 분 더 끓이면 오늘 요리 끝! 엄청 부드러우면서 파향이 스며든 수육과 부드럽게 익어서 고소해진 파를 함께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파수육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